네, 안녕하세요. 이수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 번 이상 들어봤을 코스피 지수와 코스닥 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내가 정말 주식을 한 번도 안 했었더라도 아마 뉴스 사이사이 이 코스피, 코스닥 정도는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코스피가 뭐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 코스닥이 뭐 얼만큼 올랐다, 이런 말들이 대표적이죠. 자, 우선 우리가 말하는 이 코스피 시장과 코스피 지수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지수라는 것 자체가 어떤 숫자가 기준점 대비 나쁜지 좋은지 그 의미를 부여해 주는 것인데요. 이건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자, 지금 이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 기준점 대비 어떤 상태인지 말해주는 것이 바로 코스피, 코스닥 지수인데요. 네, 실제 코스피 지수는 상장된 기업들의 현재 시가총액의 합을 과거 어느 시점의 시가총액의 합으로 나눈 뒤에 100을 곱하면 나옵니다. 이 기준점은 한국거래소가 1980년 1월 4일로 정했고요. 그러니까 1980년 1월 4일 코스피 지수가 100이 되는 겁니다. 현재 3250포인트라면 그때를 대비해서 32배 정도 성장을 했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죠. 코스닥도 비슷합니다. 현재 모든 기업의 시가총액의 합을 과거 어느 기준점의 시가총액의 합으로 나눈 뒤에 이번엔 1000을 곱해서 구합니다. 코스닥의 기준점은 1996년 7월 1일을 기준으로 세웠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코스닥은 100이 아니라 1000을 곱하는 걸까요? 사실은 임의적인 작업의 산물입니다. 이 코스닥이 개장을 하고 닷컴 버블이 끼면서 99년과 2000년 사이에 코스닥이 292포인트까지 폭등을 합니다. 거의 3배 정도 성장을 한 건데요. 하지만 버블이 꺼지면서 코스닥 지수가 40포인트까지 주저앉고 만 거죠. 그래서 증권위원회에서 기본 100을 곱한 거에서 1000을 곱해버리자, 균형을 맞추자 해서 만든 작업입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다시 1000포인트가 되는 것에 시장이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코스닥 지수는 지금 21년 6월을 기준으로 아직 1000포인트를 시원하게 뚫어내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코스닥 전체 시장이 많이 성장하지 못한 것도 있지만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던 우량한 종목들이 이제 어느 정도 요건을 충족해서 코스피 시장으로 이전을 했기 때문에 지수가 더 낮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코스닥의 지수는 코스피에 비해서 갈 길이 멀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코스피 200은 그럼 뭘까요? 유가증권 시장 가운데 상위 200개 기업만 뽑아서 똑같이 지수화를 한 겁니다. 기준점은 1990년 1월 3일이고요. 코스피는 거래량이 아주 작은 종목들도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대표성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단점을 상쇄시키고자 만든 지수입니다. FM스쿨! 코스피 지수는 우리나라 경제를 대표하는 지수로 주식에 입문하기 위해서 반드시 파악하고 있어야 하는 기초니까요. 기초부터 탄탄하게 공부해보세요.